우린 웃는 얼굴을 호의로 자동 해석합니다. 이건 진화심리학에서 안전신호로 작용하죠. 하지만 안전신호가 거짓일 수도 있습니다. 공격적 친절은 바로 이 심리를 이용합니다. 겉모습이 방어 본능을 무력화시키고 상대의 판단을 흐리게 만듭니다. 그 미소 뒤에 칼날이 숨겨져 있다는 건 순간적으로 감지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더 위험하죠. 웃음은 칼보다 날카로울 때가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친절이 아닙니다. 말은 부드럽지만 내용은 날카롭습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갈등 회피형 공격이라 부릅니다. 표정과 말투는 긍정적이지만 그 안에 숨은 의도는 불쾌감을 유발합니다. 받는 사람은 기분이 상해도 반박이 어렵습니다. 공격자는 나는 웃으며 말했을 뿐이라고 방어하죠. 이중 신호 double bind는 피해자의 판단을 혼란스럽게 만듭니다. 결국 상처는 깊어집니다. 그리고 관계엔 미묘한 금이 갑니다. 긍정적 접두어는 방심을 유도합니다. 뇌는 좋다라는 신호를 먼저 받아들입니다. 하지만 뒤이어오는 비판은 대비 효과를 극대화합니다. 그 결과 비난이 더 선명하게 각인됩니다.